아귀찜을 먹으려 울산에 있는 대왕암아구찜을 간다. 대를 이어 찾아오는 손님이 많은 곳이다. 푸짐한 양에다가 자꾸 생각나는 아귀찜, 아귀찜을 만드는 고수의 부엌을 들어가 본다. 한겨울에도 땀이 날 정도로 더운 곳이라 늘 반팔을 입고 요리한다. 아귀찜을 동시에 하기 위해 화구가 15개 정도로 많은 편이다. 많은 화구에 사용하는 냄비도 많은데 하루에 100인분 이상을 만들다 보니 6개월 정도면 망가져서 더욱 많다. 식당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1대 사장님인 할머니이다. 고수 아귀찜 맛의 비밀을 알기 위해 고수를 따라가 보니 음식점에서 20여 분 떨어진 작은 항구이다. 잠시 후 배가 들어오고 새벽에 갓 잡은 아귀들을 내린다. 경매를 통해서 받으면 죽은 아귀를 받아야 해서 생아귀를 받기 위해 직접 아귀잡이배를 운영하고 있다. 이러니 신선도는 최고이다. 조업을 못하면 장사를 못하니 만약을 위해 음식점 앞에 대형 수조를 만들어 아귀를 키우다가 주문 때만 손질을 한다. 가장 신선한 맛을 유지하기 위해 오전과 오후 두 번에 걸쳐 아귀를 손질하고 있다. 아귀 이빨도 날카롭고 몸에 난 뼈도 날카로워서 손질할 때 다치기 쉬워서 장갑 두 겹은 필수이다. 고수도 다칠 위험이 커서 가장 위험한 이빨부터 제거하고 귀한 내장은 따로 잘 보관한다. 살아있는 아귀를 손질하는 것이 어렵지만 손님들이 신선한 것을 알아주는 기쁨에 계속하고 있다. 찜통 같은 부엌에서 12시간 넘게 일하면서 지치기도 하지만 음식 맛을 알아주는 손님 덕에 힘을 얻고 있단다. 육질이 연하고 부드러운 생아귀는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양념으로 볶아주면 싱싱하고 맛있는 아귀찜이 된다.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과 더불어 매콤한 양념 맛에 호응이 좋다. 양념 과정을 자세히 보면 고춧가루와 미나리에 이어 묽은 양념장을 넣는데 이것이 궁금하다. 양념장 만드는 과정은 들깨가루, 땅콩가루, 설탕, 소금, 고춧가루, 새우가루, 표고버섯가루를 섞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다시마 가루를 넣는다. 할머니의 손맛을 내기 어려워서 다시마를 이용해 천연 조미료를 개발했다.
새우젓갈을 새우가루로 바꾸고 부족한 맛을 채우기 위해 다시마 가루를 더한 것에 대해 할머니는 마음에 들진 않지만 새벽부터 열심히 하는 고수의 노력을 보고 승낙했다고 한다. 처음엔 맛이 바뀌었다는 소리를 들었지만 이런 노력으로 이젠 단골들과 초행자의 입맛을 잡았다. 아귀매운탕 또한 고수의 대표 음식이다. 신선하고 통통한 아귀살에 진하고 얼큰한 국물이 일품이다. 같은 아귀지만 아귀탕과는 다른 식감과 속이 확 풀리는 국물 맛이다. 시원하고 구수한 맛의 비밀을 알아본다. 매운탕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국물을 끓이기 시작하는데 끓는 국물에 채로 무언가를 으깨서 푸는 모습이 보인다. 비법이라 안 알려주는 것을 설득해서 알아낸 재료는 아귀간이다. 아귀간으로 고소하고 풍부한 맛을 낼 수 있단다. 신선하지 않으면 먹을 수 없는 아귀간은 별미이다. 진하고 구수한 맛이 우러나오도록 으깨서 넣는다. 생아귀를 쓰는 중요한 이유가 아귀간 때문이다. 아귀간을 으깬 밑국물에 신선한 아귀와 내장을 넣고 고추와 파만으로 푹 끓이면 신선한 아귀 맛이 살아있는 매운탕이 완성된다. 대를 이어 그 맛을 지키는 고수의 부엌이다.